아까랑 설정이 똑같이 돼 있을까요? 안 돼 있고. 점수판은 제가 키고 싶을 때 키겠습니다. 그냥 인물 테두리? 테두리 없이 좋습니다. 가보시죠. 네, 또 라인 또 맞춰드리고. 아, 정글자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 이거는 또 신선한데요? 아, 미드 모르가나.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잘 깼고. 오른쪽 조합은 그냥 전형적으로 너무나도 잘 뽑은, 한 1년, 2년 전에 LCK에서 불법한 조합들을 꺼내왔고, 왼쪽은 top 선수가 50을 많이 다루시더라고요. 그래서 50을 가지고 온 것도 너무 잘하셨고, 정글자인으로 약간 저게 사실 잘 안 나오지 않을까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정글자인이? 그래서 약간 변수 픽이라고 생각하긴 하는데 잘 뽑았고, 저는 미드 모르가나가, 그러니까 이 오른쪽 팀의 서포 선수가 모르가나 좀 most user여가지고, 그래서 미드로 뺏어오면서 fearless로 이제 다음에 너네 못한다 이렇게 만들어버리려고 하는 느낌도 들고요. 근데 미포랑 카르마는 약간 조합을 모르겠어요. 자, 세거든요? 와, 방금 너무 좋은데요? 근데 떨어지고 이 연계하고 얼려야죠. 아, 잠깐만요. 오! 와, 이게 근데 와, top 솔킬까지? 근데 일단 미스포춘 제리 1kill씩? 근데 top 솔킬이 엄청 커요, 진짜. 그대로 라인이 그대로 박힐 거기 때문에. 안 그래도 지금 CS 수급이 좀 어렵지 않을까요? 20개 차이? 50이 진짜 많이 말리겠는데요, 이거. 미스포춘 궁극기 실쿨이거든요? 용 땡겨서 치나? 땡겨서 치려고 하고. 자, 아!
그냥 평화가 함께하시.
방금 Q평? Q강타평? 에 먹은 것 같은데요? 와, 제리 또 킬. 아, 근데 이거 근데 죽을만해요, 진짜. 와, 아니 근데 뭔 딜이에요, 지금? 아니 이거 하나 떴는데 설마 더블 킬? 와, 아, 윤탈 하나 떴는데 이렇게 된다고요?
근데 3용을 어떻게 하나요? 전령 풀고 이제 용 쪽으로 나가겠죠? 강가로? 근데 이렇게 되면은 그냥 무조건 오른쪽 조합이 그냥 무조건 좋아요. 이 시야 잡는 거 자체가 블루 진영이 여기를 시야를 걷는 게 쉽지가 않아서 못 들어가죠? 그러니까 미리 나와야 되는데 이래서 전령을 먹는 게, 아, 예? 아니 또 뺏어요? <laughs> 아, 미치겠다. <laughs> 아니 강타의 신 진짜. 아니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뺏은 거지? 와. 아, 이거 진짜 이게 계속 산소호흡기를 달아준다니까요, 정글이.
흔들리지
아, 잠깐만요. 미드 인원 공백이 생겼었는데 이렇게 해버리면은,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제 또 안 아프죠. 아이고, 이거 정화 없죠? 아, 근데 죽지 않았나요? 일단 궁극기 쏴버리고. 근데 궁극기 맛없게 들어갔어요. 자, 이거 제리 궁극기가 계속 유지가 되면 제리 타임, 제리 타임, 정화로 풀고 제리 타임.
함께할.
What the, what the. 와, 이거 E가 한 번만 더 돌았어도 진짜 다 죽이는 건데. 아, 와우. 이거 진짜 치기 전에 생각했나요? 진짜로? 진심인가요, 이거? 자, 텔타도 이러면은. 아, W 날 너무 잘 들어갔고. 아, 근데 또 잠깐만요.
흔들리지 마라.
오, 미스포츈 궁 자리가 너무 좋았고, 갈리오 궁 떨어지고, 자엔 궁 살짝 맛없었지만 그래도 부활. 와, W로 킬 먹고 제리. 하, 끝났죠. 야, 그러니까 이거는 50이 top에 텔을 탄 순간 우리 무조건 아타칸 칠 거야로 이제 돼버리기 때문에, 아니면 걸어야 되는데 상대가 도적이가 너무 좋아서 쉽게 걸지도 못하거든요 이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트록스 E 빠지고, 세전이 Q 빠지고, 저 갈리오 E 빠지고, 제리는 저 밀리오 버프 받고 빠지고, 밀리오는 애초에 디포지션 잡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아무도 안 죽고 지금 이렇게 손해를 봤다는 거는 아, 아픈데요? 너무 아파요 지금. 그래도 일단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해도 일단은 현상금이 안 생겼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아파요. 그러니까 차라리 <laughs> 격차가 더 많이 벌어져가지고 bottom 1차 깼는데 막 700원씩 들어와. 그러면은 맛있죠, 저 포탑이. 근데 격차가 그러니까 현상금 시스템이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저걸 깨도 사실상 냉정하게 뭐 의미가 없다. 너무 느려요. 그러니까 아까 그 상대 블루가 욕먹을 때 어떻게 했는지를 생각해보면 돼요. 상대 물론 지금 격차가 많이 나서 나오기는 힘듭니다. 근데 먼저 나와 있어야 뭐라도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보세요. 그냥 이게 지금 50이 top텔을 먼저 타버려서 아타칸을 쳐야 되는 상황이 나왔고, 이번에도 모르가나가 bottom에 텔을 타서 용을, 그러니까 나가야 되는 상황이 나왔는데 못 나가니까 포탑도 못 밀고, 그러니까 top 포탑도 못 밀고 용도 못 먹고, 그러면 또 상대한테 턴이 넘어가죠. 그래서 지금 방금 모르가나 전화 또 빠졌어요. 다음에 그냥 뭐 아트록스 궁 켜가지고 들어가가지고 그 위에다가 갈리오 궁 빡 떨어지면 아, 미스포춘 아무것도 못해요 진짜. 근데 그래도 미스포춘이 지금까지 궁각은 진짜 예뻤거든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 해봅시다. 일단 해보고 3코가 나왔을까요 혹시? 나왔어요. 징수의 총. 아이고, 근데 이게 아, 저는 계속 생각이 드네요. 이게 그러니까 이 방관템트리가 맞는지에 대한 의문이 계속 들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아트록스, 세주아니, 갈리오 이 세 명인데 저거 샀고 구원에, 아 잠깐만, 이거 자인 궁 빠지면 이것도 그 패시브가 12stack이 안 채워져 있어서 부활이 안 돼버려서 플래시까지 빠졌죠? 이러면 못 나가요. 절대 못 나가요. 줘야 돼. 근데 이거 줘도 3용이야. 자, 그러면은 이때 바로 바론을 띄워야죠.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자인 플래시 빠지고 가는 모습 보이자마자 그 바론 쪽에다 그냥 텔포 두 개 다 박아. 그 다음에 그냥 바론을 쳐버려요 그냥. 그러면 상대는 와야 돼. 그러면은 그때 그냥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텔포를 그런 식으로 운영해봤으면 어땠을라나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냉정하게 1대 9에다가, 자, 이러면 또 바론은 주도권이 넘어갔죠. 그러니까 아레시아 그러니까 불리한 팀 입장에서 둘 다 먹으려고 하는 게 저는 그게 진짜 욕심 같긴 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용을 줄 거면 용을 주고 바론 시야를 꽉 잡고 바론 시야에서 진짜 쇼부를 보던가 했었어야 됐고, 용을 먹을 거였으면 바론 시야를 버리고 용에다가 그냥 꽝을 했었어야 되는데, 상대는 어쨌든 블루팀이 3용이기 때문에 4용을 끊고 싶은 생각이 너무 강해서 용으로 좀 치우쳐 있었던 건 사실이었거든요.
집중하세요.
그래서 저는 그냥 어쨌든 위에도 시야가 박혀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위에다가 투테를 박은 다음에 해봤던 게 어땠으려나 생각이 들긴 했는데, 어쨌든 둘 다 안 됐고 바론으로 밀고 들어오죠. 지금
흔들리지 말아요.
D를 보고 싶어요. W 깔아주세요. 모르가나님, 모르가나님 W. 근데 녹아요? 녹긴 녹아요? 자, 녹긴 녹아요. 근데 진짜 몰라요 이거. 그러니까 미스포츈 궁만 대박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 아, 셰릴더도 나왔고. 아, Q 안 튕겼고.
집중하세요.
자, 근데 억제기는 일단 준다. 미드 억제기는 근데 it's okay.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40분 게임. 자, top으로 간다는 핑을 찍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bottom 밀자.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Q 쏘면서 위협을 해주고. 우와! 갈리오! 이거 미스포츈 풀 스펠 다 빼는 거 너무 귀하죠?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505 좀 느려요 이러면. 이제 와요, 이제 와요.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자, 아트록스 궁 뺐고. 근데 제리궁이 안 빠졌어요? 이게 제리궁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티리비.
진짜 플래시 다 쏟아야 돼요 진짜. 플래시 궁 모르가나 쏟고, 플래시 궁 50도 쓰고, 제리 점사 해가지고 수호천사로 터트리고, 그리고 그 제리 궁극기 쿨 타임도 이제, 그니까 평타를 못 치면은 그 궁 지속이 끝나잖아요? 그거를 또 노리고
엘레사 티리.
잘 막아봐야죠. 근데 이거 제리 타임. 아, 근데 이거 진짜, 아니 근데 이거 뭐야 이거 가엔 달고 밀류 버프 받은 제리 궁극기 키면 이거 어떻게 막을래? 모르가나 블랙시드 빠졌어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머리 아파요 지금. 머리 아파요. 머리 뜨거워져요 지금. 머리 뜨거워져요. 다 왔는데요. 진짜 다 왔는데요.
라스리안 온.
근데 이거 이겨도 어쨌든 세트 스코어는 1대1이기 때문에.
집중하세요.
자, 아니 아니 아니, what the. 와, 그러니까 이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그린 그림이랑은 살짝 좀 다르긴 했는데, 이속 때문에 모르가나 궁이 안 맞아버리고, 모르가나 존야가 쓰면 어쨌든 존야 쓴 상태에서는 움직이지 못하니까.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제리가 가에는 안 빠집니다. 이제 빠질만 한데요? 잠깐만. 아, 잠깐만. 아, GG. 와, 1대 11.